환장할 봄. 점심시간을 영화처럼, 여행처럼, 그리고 산책처럼 거제 고현성 한바퀴. 주소 경남 거제시 고현동. 분류 인문역사관광지 성. 안녕하세요. 이바구아지매옥명숙입니다. 고현성도 식후경. 오늘 점심은 충무김밥 먹었지.
김밥. 좀 벗어 벗어 벗어.
통영김밥으로 불러주고 싶지만
아, 밥 좀 먹자.
밥 천천히 먹어라. 나는 어제부터 안 먹었다. 멋지다. 이 딱 먹고 이 그러면은 딱 좋겠네요. 그죠? 거제 고현성 경상남도 기념물 제사십육 호. 고현성은 당시 사등면 사등리에 있던 읍성 거제 사등성에 인구가 늘어나자 문종 일 년 천사백오십일 년부터 쌓기 시작하여 이 년 뒤인 단종 일 년 천사백오십삼 년 완공한 읍성이다. 당시 성의 둘레는 구백이십일 미터, 높이 사 미터이며 동서 남쪽 세 방향의 성문이 설치하였다. 성문 앞에는 반원형의 옹성을 만들어 적으로부터 성문을 완전히 둘러싸 보호하였으며 성을 둘러싼 물길이, 물길인 해자를 설치하여 방어를 강화하였다. 이러한 성곽 구조는 조선시대의 전형적인 읍성의 형태이다. 고현성은 임진왜란으로 함락되어 현종 오 년 천육백육십사 년 거제면으로 거제현 관할을 옮길 때까지 약 이백십 년간 읍성으로 사용되었다. 한국전쟁 천구백오십, 천구백오십삼 년 이전까지 성의 원형을 유지하고 있었으나 고현 지역에 포로 수용소가 설치되면서 성의 대부분이 파괴되어 지금은 육백 미터 정도의 성벽만 남아있다. 읍성, 지방 주요 지역의 관아와 민간 거주지역을 보호하기 위하여 둘러싼 성, 옹성, 성곽에 난 문을 보호하기 위해 성문 바깥에 설치한 이중성곽. 거제 고현성, 경상남도 기념물 제사십육 호. 거제시청과 이웃한 관계로 거제시청 직원들이 점심 식사 후 고현성 한 바퀴 돌고 다시 오후 근무 시작하는 건강과 산책과 휴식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곳. 올해는 동백나무 꽃도 벚나무 꽃도 조팝꽃도 모두 색상이 선명하게 졌습니다. 나지막한 언덕을 보니 경주의 고분군 혹은 고성 송악고분군처럼 단정하고 단아한 멋이 나는 듯 보입니다. 거제시 고현동 중심에 있는 고현성 산책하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이백십 년간 읍성으로 역할을 열심히 했던 거제 고현성.
십팔, 십구 세기 한산도 제승당 중건과 운영 고찰, 제승당 고풍록을 중심으로 경상대 사학과 박사과정의 김용재님의 논문도 읽어보며 걷습니다.
느티나무가 있는 풍경.
지금은 고현성 누정 계룡루. 천사백오십삼 년 창건 당시부터 오랫동안 고현성 황치루라 불렸던
홍루.
황치루란 황금빛과 푸른 비치색을 형상화한 말인데 푸른 비치색 바다에 황금빛 구름과 더불어 반점 익은 유자와 귤을 동시에 일컫는 말이다. 거제의 늦가을 풍경을 함축한 말로 황치루는 세상 어디에도 없는 독특한 편행문이다. 신동국 여지성람 황치루는 고현성 객관 북쪽에 있다.
계룡루.
거제읍지 천칠백오십육 년 황치루는 예전 읍치 고현성의 객관에 있었는데 임진란 때 소실되었다고 전한다. 글 출처 고영하 고전문학과. 오늘은 여기까지.